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토요일 국토부 실거래가 시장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전에 운동하고 오느라고 네, 좀 그 늦었습니다. 네, 곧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튜디오 배, 좀, 어, 배치가 조금 바뀌었죠? 네, 조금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네, 오늘 특별한, 그러니까 워낙 거래가, 실거래가가 신고가 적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게 몇 개 없었어요. 크게 빠지거나 오른 건 없고, 어, 동대문구 답십리의 래미안 위브 삼십사 평이 십오억 오천이 십사억 삼천으로 두 달 만에 일억 이천 하락한 거, 어, 정상거래 같았어요. 일단 한번 살펴보고, 어, 실거래가 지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아파트가, 어, 네이버 하다 보니까는 그 최, 신형, 그러니까 신축인가 봐요. 음, 모델하우스 뭐 사진이 많이 있길래. 자, 오늘 특, 어, 특, 어, 독특한 신고가 여기 하나가 있었는데, 에, 여기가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를 제가 삼십 개 단지를 관리하는데 그 중에 동대문구에서, 어, 답십리 래미안, 이게 팔십사 제곱인데 전체, 어, 세대는 이천육백오십이 세대고 입주는 이천십사 년이니까 거의 칠 년차 준신축이네요. 그리고 오늘 신고된 게 십일월 달, 어, 한 건 신고됐는데 십사억 삼천짜리. 근데 세대수가 천이백삼십사 세대, 천이백삼십이 세대여가지고 세대수도 꽤 많은 세대예요. 직전 거래는 십사억 팔천팔백삼십삼만 원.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아마 뭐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몇 건이 신고돼서 그 평균치가 요거였을 거예요. 평균 대비 에, 오억 팔, 아니, 오천팔백만 원 떨어진 건데 고가 대비로 치면은 일억 이천이 떨어진 거예요. 한번 국토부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국토부 실거래가 사이트 들어왔습니다. 어, 어, 여기서 서울로 들어갈게요. 서울, 서울 동대문구, 동대문구, 그다음에, 어, 답십리동 검색을 하면은 여러 아파트가 나와요. 아파트가 꽤 많네요. 여기에 래미안 위브, 래미안 위브예요. 세대수가 엄청나서 이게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안에 들어가는 그, 어, 아파트거든요. 여기 보니까 딱 십일월 달에 한 건 신고됐네요. 십사억 삼천팔백, 십팔 층짜리. 어, 동대문구와 성동구에서 한 거 보니까 중개거래네, 중개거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개거래인데, 그러니까 공동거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동대문구에 있는 그 물건인데 성동구 사람이 아마 찾다가 이제 아, 아름아름 해줘갖고 연결을 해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수수료를 이렇게 나눠 먹는 거죠. 반씩 나눠 먹는데, 어, 시월 달에는 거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 걸 봐야겠죠. 그러면 여기 아파트명을 단지명을 누르면 이제 일 년치가 쭉 나옵니다. 일 년치가 쭉 나와서 어, 평형이 쫙 섞여 있으니까 팔십사짜리가 두 개가 있네요. 팔십사짜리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요게 맞네. 십사억 삼천짜리 십팔 층이니까 층도 로얄층으로 좋아요. 그 직전에는 어, 더 싼 게 있는데 십사억짜리가 있는데 이건 삼억이에요. 삼억. 아니, 삼 층. 말, 말, 말을 실수하네. 자, 근데 그 전에 보니까 일월 달부터 보니까 십이억 오천에서 십삼억 팔천, 십사억 칠천, 십사억, 십삼억 오천, 십사억, 십사억 이천, 십사억 팔천, 십오억 오천, 그다가 십사억 뚝 떨어졌다가 십사억 삼천. 그러니까 삼 층은 저층이라서 뭐 그렇다고 하지만 십팔 층은 로얄층인데도 불구하고 고점 대비 또는 그 직전에 몇 건에 대비해서 어, 상당히 많이 떨어졌네요. 어, 어떻게 보면 이월 달에 십사억 칠천보다 떨어진 거잖아요. 어, 음, 그러면 요 십오억 오천이랑 십사억 팔천 이게 조금 과했나? 요 두 건이 조금 과하게 오버해서 높게 거래된 것 같고, 십사억 삼천은 어, 평균치에 비해서 좀 떨어진, 그러니까 연초로 떨어졌네요. 연초, 연초나 연중간 정도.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보면 유월 달까지는 뭐 십사억 천이어 가지고 큰 차이가 안 났어요. 여기서 쭉 뭐 그냥 십사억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칠월 달에 그냥 두 건이 그냥 치솟았네. 십사억 팔천, 팔천만 원이 평, 그러니까 평균치보다 팔천만 원 이상 올랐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또 칠천만 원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 칠월 달 요 두 건이 엄청나게 고가에 거래된 거죠. 그리고 팔월 달은 뭐 삼 층이니까 저가라고 치지만 좀 싸게 거래된 거고, 그래 싸게 거래됐다 그래도 이월, 삼월 달, 사월 달, 오월 달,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월 달, 유월 달 그 직전이랑 또 같은 거예요. 그쵸? 여기에. 음. 그리고 또, 어, 삼 층인데도 불구하고 팔 층, 이십 층에 비해서도 비슷하게 거래된 건 얘기는 이것도 싸게 거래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뭐냐면요, 십사억 팔천, 십오억 오천이 과도하게 비싸게 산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보니까 호가를 거의 일억 가까이를 둘이서 합쳐서 일억 이상을 한, 한 그냥 육 개월 동안 그 고정돼 있던 가격을 일억 가까이 끌어올렸다가 그냥 제자리 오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도 이것도 정상 거래. 그러니까 어, 오월 달, 유월 달 거래된 거에 마찬가지예요. 여기, 여기 십사억 천이잖아요. 이십 층이. 여기 십사억 삼천이잖아요. 십팔 층이. 그러니까 요게 정상이, 요, 요게 정상 거래고, 요게 조금 분위기에 휩싸여서 아니면은 뭐, 뭐 꾼들이 호가를 올려갖고 그 뭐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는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많이 떨어졌네요. 그것도 신축, 준신축이. 음, 또 무슨 노도강 금강구에 아주 그, 그, 이렇게 외곽지도 아니거든요. 음.
좀 어, 특이한 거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국토부 실거래가를 어, 맨날 방송하던 걸 하겠습니다. 거래, 그러니까 거래가 너무 없으니까 지수가 그렇게 특별하게 이렇게 변하지는 않아요. 전반적으로 왼쪽 서울 이십오 개구를 열두 개 지역으로 묶은 거 보면요. 노도강은 한번 그 구월달, 구월달에, 그러니까 노도강은 구월달이 상투예요. 그 다음에 하락한 다음에 그냥 거의 제자리, 거래가 없으니까는 뭐 제자리죠. 그 다음에 금강구도, 금강구는 구월달 고점 구, 십, 십일 이렇게 빠졌어요. 그 다음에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는 시월달 고점. 그러니까 노도강이 팔, 구, 십 진작 고점을 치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나머지 단지들도 좀 굽었는데 송파구도 좀 시월, 시월 달에 고점을 쳤네요. 그 다음에 서초구도 시월 달에 고점을 쳤어요. 강남구는 뭐 십일월 달 고점인데 뭐 이거는 거래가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 그 다음에 마포구, 서대문구, 중구, 종로구도 시월 달에 고점을 치고, 강동구도 시월 달에 고점을 치고, 전반적으로 다 한두 달 전에 고점을 쳤네요. 근데 경기도는 더 급하게 빠져요. 더 급하게, 더 많이 빠지죠? 더 급하게 빠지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수도권부터 빠지고, 그 다음에 서울 외곽 빠지고, 그 다음에 서울 중, 그 약간 중가권 빠지고, 그 다음에 서울 그 도, 도심, 그러니까 강남 삼 구, 어, 여기는 좀 제일 늦게 빠질 것 같아요. 자, 막대 그래프로 보겠습니다. 십이월 달은 거래가 없고 아직 하기 때문에 그냥 십이월 달은 그냥 언급하지 않을게요. 이렇게 한두 건으로 그냥 급, 특이한 거래가 있는 거는 어쨌든, 근데 시월 달은 지금 절반 이상 거래됐잖아요. 그런데도 상당히 약해요. 특히 경기도가 상당히 약하다. 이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거래는 그 지난 십일월 달은 천육십이 건 신고가 되고 있고요. 한참 신고 중이죠. 그 다음에 십이월 건은 오십이 건 신고됐어요. 너무 없어갖고 저기 시가총액 상위 백 개로 제가 지수를 만들잖아요. 두 건이에요. 두 건. 서울 전체로 오십이 건, 제가 관리하는 아파트는 두 건. 그러니까 지수가 최근 거는 조금 의미가 없다. 십일월 거까지는 의미가 있는데 십이월은 의미가 없다. 그래도 십일월은 천 건이 넘었으니까 너무 거래가 없어요. 자, 지금 보시면 시월 달은 이천삼백 건으로 이제 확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십일월은 천오백이십오 건으로 이제 예, 시뮬레이션이 돼요. 지금까지 천육백이 건, 아니, 천육십이 건 신고가 됐거든요. 어, 천, 천육십이 건 신고된 거로 시뮬레이션 하면 사십일 일 동안 지금 신고가 됐거든요. 나머지 십구 일 동안 그 신고가 과거 사례처럼 그런 추이로 신고가 된다 그러면 천오백이십오 건, 아마 지금 이거 <coughs> 우리나라 역대 몇 번째 안에 들 최저 거래 건수예요. 그러면서 좀 실거래가는 계속해서 제가 업데이트 할 때마다 영 점 영 몇이라도 조금씩은 빠져요. 전에는 날짜가 지나가면 갈수록 지수가 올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날짜가 가면 갈수록 지수가 빠져요. 그러니까 낮은 거래가 신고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전에는 그, 후, 후, 그 점심, 그러니까 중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높은 거래가 신고가 됐거든요. 낮은 거래가 먼저 신고됐고, 근데 지금은 먼저고 나중이고 없어. 그래서 한편으로는 제가 생각에 국토부에서는 그 저는 시가총액 상위 백 개랑 사백 개 가지고 지수를 만들잖아요. 근데 국토부는 그 서울 전체를 가지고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저가 아파트들이 많다고요. 최근에 저가 아파트들이 좀 빠져요. 그래서 어쩌면 국토부 그 데이터가 저보다 먼저 하락했을 수도 있겠다. 근데 국토부는 두 달 늦어요. 너무 답답해. 자, 거래도 지금 육 년치를 봐도 평균의 거래에 비해서 워낙 떨어지고 있고요. 전세는 넘어갈게요. 전세는 그냥 평이합니다. 전세는. 그 다음에 이십 년치 거래랑 거래 건수랑 거래대금이랑 단독 빌라 연립 요거는 네이버 카페 자료실에 올려놓은 거니까 필요하신 다운받아 보시고요. 특별한 언급은 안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 년을 연 단위로 끊어서 어, 한 거. 지금 오천 건이 안 돼갖고 좀 심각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보조지표인데 이거 그 오늘 아마 아니야 어저껜가 업데이트가 됐을 텐데 제가 업로드 못, 그 다운로드 못, 안, 안 받아갖고 지금 할 시간이 없어갖고 제가 오늘 이거는 별도로 보조지표는 얘기할게요. 근데 지금까지 하락한 것보다 더 하락했다고 나오더라고요. 아마 데이터 입력하면 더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사 년치 아까 보조지표 요거 오십구 점 삼이어갖고 오십 개, 육십 깨졌다 그랬는데 이것보다 더 떨어졌대요. 그 다음에 다른 지표는 아직 제가 업데이트 안 해봤어요. 매수 심리만, 케이비의 매수 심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지금. 근데, 어, 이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십 년치 보조지표, 이것도 네이버 카페용이니까 언급 안 할게요. 어쨌든 최근에 급락하는 게 보이죠? 모든 지표가 다 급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가도 결국은 이제 멈췄다. 실거래가는 이제 빠지기 시작한다. 자, 이거는 이십 년치예요. 이십 년치 장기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같이 올려놓습니다. 자, 지금까지 본 거를 시가총액 상위 백 개를 가지고 그 지수를 만든 게, 그 대신 이거는 엄청 센 놈들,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아파트예요. 어, 제일 일 등이 헬리오겠죠? 이 등이 파크리오. 이런 식으로 갖고 십 등까지, 아니 백 등까지. 아까 그 래미안 위브 있죠? 그 답십리에. 그것도 백 등 안에 들어요. 여기 삼천 세대가 넘으니까. 그런데 지금 두 달 연속 하락하는 거로 나와요. 십이월 거는 뭐 두 건이니까는 음, 그 의미는 없지만 그냥 그래도 그 두 건도 약간 마이너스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의미는 없어요. 근데 시월 달에 꼭지인 것 같아요. 근데 요 시월 달이 알고 보니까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이다. 이게 구십일 년에도 그랬거든요. 특히 지금 상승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지금 마이너스로 돌아섰어요. 거래도 만 오천, 육천 건 되다가 지금 뭐 이천 건도 안 돼요. 자, 이 현상이 구십일 년도 일월, 그 오월 달에도 있었다. 이때도 상승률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상승률이 떨어지죠. 거래 줄죠. 지금도 상승률이 줄죠. 거래 줄죠. 그러다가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 만에 상투쳤다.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 만에 상투쳤다. 자, 요로, 요, 요, 어, 요까지. 요걸 갖다 좀 비교를 한 게 A 국면과 C 국면을 비교한 게 요거예요. 요거 A 국면, C 국면.
보시면 오월 달에 꼭지 쳤는데 이게 이, 이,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 있다가 상수를 쳤다. 근데 지금도 이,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이 되는 때가 시월인데 공교롭게 딱 들어맞다. 지금 구십일 년이랑 이천이십일 년 딱 삼십 년 차이를 두고 무슨 데자뷰 현상처럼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요까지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급락하거나 급등한 종목은 없어요. 몇 개는 신고도 안 됐어. 그래서 그 중에 서울에서 좀 그 시가, 시가총액이 좀 큰, 큰 아파트가 동대문구 답십리동의 래미안 위브 삼십사 평인데 십오 점 오억이 두 달 만에 십사억 삼천이 됐다. 일억 이천 하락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십사억 삼천이 이상 급락한 게 아니고 십오억 오천이 너무 비싸게 호가를 올리면서 사-, 실거래가 됐다. 이게 진짜인지 뭐 세력들의 어떤 그 뭐랄까 호가 올리기여서 그런 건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 하여튼 십오, 십오억 오천이 과도하게 올랐다. 근데 십사억 삼천은 정상 거래 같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토부 실거래가 이렇게 마치고요. 오늘 뉴스 할 게 여러 개 있는데 제가 음, 이제 막 가공해서 엑셀도 업데이트하고 작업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차곡차곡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삼 번 카메라로 네, 음악을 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아요, 알람, 댓글 달아주시고요. 특히 알람을 해주셔갖고 동시에 봐야지 에, 그 뭐랄까 유튜브에서 저한테 점수가 올라간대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광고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감사합니다.